친박과 법조인을 대거 기용한 2기 청와대 참모진은 박 대통령의 강력한 국정 드라이브에 힘을 실어줄 것으로 보입니다. 새로운 청와대가 그동안의 시행착오를 극복하고 심기일전할 수 있을지 진단해 보겠습니다. 김한정 전 청와대 제1부속실장, 정군기 정치평론가 전망해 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어제 청와대가 전격적으로 비서진을 경질을 했는데 관련해서 여러 가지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먼저 전 청와대 부속실장을 지냈던 저희 김한정 교수님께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어떻게 보셨습니까? 이번 인사에 대해서.
뭐 제 개인도 그렇게 느꼈지만 한마디로 충격과 황당 두 단어로 압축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충격이라면 예상하지 못했다는 것일 텐데 황당은 또 어떤 표현이신가요?
그렇죠. 예. <laughs> 뭐라 그럴까, 좀 예측 가능성, 그 다음에 전문성, 그 다음에 전국 수습의 그런 의지, 이 모든 면에 비추어서 전혀 빗나갔다.
예, 빗나갔다.
그런 부분에 대한,
예, 예, 그런 면에서는 황당한 인사였다. 이런 평가신가요?
특히 정무수석에 대한 지금 논란이 많죠.
네, 백전노장의 귀환인가, 올드보이의 다시 귀환인가, 이런 논란도 있거든요. 어떻게 보십니까? 김기춘 비서실장 가드에 대해서 얘기.
뭐 양면이 다 있겠죠. 예, 대통령께서 이번 인사를 전격 단행하고 비밀리에 준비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대통령의 의지가 실린 거겠죠. 근데 대통령께서 이런 결과를 과연 전혀 짐작하지 않고 했을까? 지금 사실 여당에서조차도 떨떠름한 반응입니다. 지금 보수 언론지에서도 대대적인 환영한다는 인사평이 나오지 않고 있지 않습니까? 반발인 인사를 하셨습니다. 역풍을 예상하고 강행을 한 인사입니다. 도대체 무엇을 노렸을까? 요새 지금 저 시중에 설국열차 영화가 개봉됐습니다.
네.
열차가 달리고 있습니다. 맨 앞칸 엔진룸에 대해서 궁금해했습니다. 엔진룸이 지금 열렸습니다. 그동안의 대통령의 인사 스타일, 대통령의 인사정책에 대해서 상당한 부분에서 의구심을 가졌지만 대통령이 뭔가 보고를 잘못 받아서 내지는 잘못 조언하는 분들이 있어서 또는 뭐 다른 생각이 있겠지, 선의가 왜곡됐겠지, 많은 국민들이 이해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근데 이번 인사를 볼 때 적어도 두 가지 면에서 대통령께서는 국민들한테 상당히 도전적인 인사를 하셨다. 내용적인 속사정은 있겠죠. 전국 수습, 국정장악, 그 다음에 개혁 추진, 여러 가지 대통령으로는 답답한 면이 있을 겁니다. 근데 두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하나는 비서실장. 비서실장은 지금 대통령 다음에 총리건 여당 대표건 뭐 현재 소장이건 소용이 없는 막강한 2인자 자리에 오른 사람을 그럴 가능성이 있는 분을 앉혀놨습니다. 다시 말해서 친정정치 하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분의 전력만 가지고 우리가 평가할 수는 없습니다. 그분이 뭐 했던 분입니까? 92년 초원 복국직 사건. 전직 바로 두 달 전에 법무부 장관이었던 분이 부산의 기관장들을 모아놓고 부정선거를 종용을 했습니다. 경찰청장 좀 잘하라 그러고 검찰총장, 검찰 자기 부하 직원들을 독려했고 심지어 지역감정 같은 게 좀 있어야 된다고 민간 차원에서 그런 이야기를 한 분 아닙니까? 지금 박근혜 정부의 부정선거 시비가 있습니다. 진실이든 아니든 왜곡됐든 잘못 알려졌든 간에 논란이 있습니다. 여야가 극단적인 정국 대치를 하고 있습니다. 부정선거의 의혹을 털어버리고 국력을 모아야 될 시점에 그 전력이 있는 분, 의심받는 분을 비서실장으로 앉혀놨습니다. 이 비서실장을 가지고 다음 그럼 내년에 서울시장 선거하겠습니까? 지방자치, 내년에 부산시장 할 겁니다. 선거해야 됩니다. 도지사 뽑아야 됩니다. 과연 이런 면에서 이 정부, 박근혜 정부의 공정선거에 대한 의지, 그리고 페어플레이에 대한 의지, 정치를 대화와 동반자 관계 속에서 풀고자 하는 의지가 과연 있는가에 대한 근본적인 문제 제기를 한 겁니다, 스스로가. 예, 예.
20년 전에 그런 과거가 있기 때문에 현재 상황에서 맞지 않는 카드였다 이런 말씀이신가요?
그렇죠. 예.
자, 그 첫 번째 지적이시고요.
그렇습니다. 예, 예, 예.
두 번째는 어떤?
두 번째는 지금 국민들의 관심은 좀 정치가 좀 조용해졌으면 좋겠다.
네.
남북관계도 좀 잘 풀어서 개성공단도 살렸으면 좋겠다. 무엇보다도 일자리 창출, 창조경제라고 하는데 좀 국민들 민심 또 민생에 좀 적극적으로 도움이 되는 정책들이 나왔으면 좋겠다. 답답해하고 있습니다. 대통령도 그런 면에서는 답답하실 것입니다. 이번에 몇몇 수석에 대한 경질은 그런 경고성 메시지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렇게 저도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나 그러면 국력을 또 국정을 민생과 경제에 집중하려면 여의도가 조용해져야 되는데 지금 강경 대치 아닙니까? 야당이 주장하는 또는 요구하는 부분들이 청와대로서 다 받아들일 수 없을지언정 대화로 풀어나가야 됩니다. 대통령께서는 그동안에 침묵했습니다.
네.
정치권의 일로 치부했습니다. 나하고 상관없는 일. 국정원 문제도 상당한 부분에서 의혹이 현실로 드러났고 검찰에서 중간수사결과 발부할 때 댓글 조작이 있었고 국정원 직원을 잡아냈고 그 댓글에 상당한 기록들 일부가 나왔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지금 국정원 조사를 안 할 수 없는 상황이었죠.
예. 지금 상황이 그런데, 예, 두 번째, 예.
그런데도 정치를 수습하고 대화 타협으로 뭔가 풀어나가겠다는 의지인가 과연 이것이.
예. 어떤 면에서 그런 지적을 할 수 있다는 말씀이신가요?
다시 말해서 지금 야당이 수긍할 수 없는, 그리고 여당의 존재 자체가 무시된 이런 인선 아닌가 하는 지적들이 지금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신임 청와대 참모진 비서실장 이후에 이하 그 새로 수석들, 그리고 무엇보다도 대통령께서 국민들한테 설명을 해야 됩니다.
비서관들이요? 예.
이 정도 지금 5개월 만에 비서실장을 갈아치운 거는 참 쉽지 않은 결심이었을 겁니다. 그럼 설명을 해 주셔야 됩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 왜 이런 생각을 하게 됐나, 또 앞으로 그렇기 때문에 이런저런 우려에 대해서 자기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 걱정하지 마시라 하는 말씀을 해주셔야 또 이게 야당한테도 설명이 되고 또 한편으로 국민들의 의구심을 갖고 있는 국민들이 있습니다.
네.
지금 사실 많은 부분에서 극단적인 반발도 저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전통 언론과 SNS를 나누겠지만 아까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저는 전통 언론의 개념이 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뭐 지상파로 신문 얘기하는 거죠.
지금 아마 이런 김기춘 비서실장 카드는 사실은 굉장한 부분에서 그분의 인격의 문제가 아니고 그분의 또 능력이나 경륜의 문제가 아닌 나름대로 대통령의 메시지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메시지가 국민들의 기대와 너무 동떨어져 있다. 그렇게 받아들이는 국민들이 상당히 많아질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부분을 걱정을 하기 때문에 대통령께서 뭔가 설명을 해주셔야 된다.
네. 네.
아까 말했다시피 과거 회귀적이고 힘으로 정치하겠다는 거고 정치 필요 없다, 통치하겠다는 식으로 받아들이는 국민들이 있습니다. 지금 그런 메시지를 던진 셈이 됐어요.
네. 아직 뭐 행동이 보여지지 않았지만은 그 카드 하나만으로 그 메시지를 읽는 분이 있다, 이런 말씀이시죠?
예, 그렇죠. 예, 예.
조금 얘기를 좀 바꿔서요.
예.
비서실장 역할 상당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청와대 비서실 역할 되게 중요하고요. 정국을 또 풀 카드가 될 수도 있고 정국을 꼬이게 만들 수도 있고요. 청와대 비서실의 역할, 비서들의 역할은 어떤 겁니까? 과거에 이렇게 20대부터 계속 활동하셨지 않습니까?
예, 비서실장도 사실은 왕초 비서입니다. 비서는 안 보여야 되는 그거 조용해야 됩니다. 월권할 수가 있습니다. 대통령제의 권력 속성상 대통령과 자주 만나고 대통령의 의중을 빨리 읽고 또 대통령한테 건의를 드릴 수 있는 유리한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 권력을 쥐게 되는 겁니다. 특히 대통령의 권력의 많은 부분이 인사권에서 나옵니다. 그런 면에서 비서실장 그리고 핵심 참모진의 역할은 중요하죠. 대통령이 건전한 상식이 있는 국민의 의견을 듣는 판단을 내릴 수 있도록 공정하게 커뮤니케이션이 가능해야 되는데 아까 지금 지적이 나왔지만 이 대통령이 보이지를 않습니다.
네.
그리고 과연 항상 대통령의 의중에 대해서 이렇게 논쟁을 하고 뭔가 이게 서로 머리를 굴려야 되는 이런 정치 행태, 이런 리더십은 21세기 대한민국 OECD 국가에 맞지 않다고 봅니다. 대통령께서 바꾸셔야 됩니다, 이 부분은.
직접 나와서 이렇게 토론해야 된다는 말씀이신가요?
그럼요. 대통령께서, 오바마 대통령은 뭐가 그러기 싫어서, 그러기 좋았으면 항상 그러겠습니까? 나와서 설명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새로운 참모를 쓰게 될 때 옆에 세워놓고 내가 이래서 쓴다고 설명을 합니다. 난 그게 국민에 대한 도리라고 생각합니다. 이번에 이러저러한 우리가 이제 지금 뭐 조금 타이밍이 지났죠.
네.
지금이라도 안 늦었습니다. 아, 이러저런 이야기가 있는데 그건 과거의 일입니다. 하고 싶으신 말씀 하시라.
근데 지금 같은 정국 상황이면 대통령이 말 한마디 그런 말을 꺼냈다고 그러면 그 얘기를 꼬투리 잡아서 또 정쟁의 소지가 되지 않을까요?
예. 예. 다른 방법은 있죠. 지금 여야 지금 회담 제의들이 있는 만큼 대통령께서 야당 대표를 만나서, 야당 대표가 그래도 그 원내 지금 127석의 대표 아닙니까?
네.
적어도 지금 뭐 48% 박근혜 대통령을 지지하지 않은 국민들을 상당 부분을 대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건 설명해 줄 수 있습니다. 예? 아, 이러저러한, 예.
지금 3자 회담도 얘기 나왔지 않습니까?
아, 삼자보다는 뭐, 박근혜 대통령 청와대는 격식을 좋아하시니까 그 격식에 그분들이 원하는 격식에 따르면 되겠죠.
예. 네.
어제, 그러니까 그젠가 야당 대표도 격식 안 따지겠다, 의전 안 따지고 실질적인 대화를 하고 싶다고 이야기를 한 만큼 대화로 풀어야 되는데, 문제는 박근혜 대통령께서 대화로 풀어나가는 의지가 분명히 있는가?
네.
있다면은 그런 받아들일 수 있는 메시지를 던져주셔야 되는데,
인성카드 말고도 다른 메시지가 필요하다 이런 말씀이시죠?
예, 어제 같은 이런 인사를 해놓고 또 갑작스레 뭐 인사 방문을 했단 말이에요.
예.
근데 나오는 게 없지 않습니까?
김기춘 비서실장, 청와대 비서진 앞으로 이렇게 일해줬으면 좋겠다. 좀 당부사항 같은 거 좀 뭐 말씀 많이 하셨지만 정리 멘트로 한번 좀 정리해서 말씀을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아까 설국열차의 엔진룸 말씀을 드렸는데, 정말 이번에 대통령께서는 이번 인사로 국민들한테 희망과 또 용기를 주는 인사를 하셨다고 생각한다면 착각이라는 걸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대통령께서 이번에 그런 의도가 아니었지만 그렇게 비춰졌다면 해명해 주셔야 됩니다. 설명. 그리고 대화로 풀어라, 제발 민생 챙겨라, 싸우지 말라는 게 국민들의 요구입니다. 대통령은 여기에 응답할 이유가 있습니다. 책임이 있었습니다. 지금 국정원 문제 때문에 발목이 딱 잡혀 있습니다. 어제 남재준 국정원장 국회 나와서 뭐라 했습니다. 잘못한 게 없다고 했습니다. 잘못한 게 없고 국정원은 자기 일 했다고 당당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분을 재신임한 겁니다. 그랬을 때 과연 셀프 개혁, 국정원 개혁이 되겠습니까? 국민들은 국정원이 더 이상 과거처럼 선거에 기웃거리지 말고 그런 흠잡힐 짓 하지 말라는 요구입니다.
네.
야당은 지금 정권 퇴진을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예, 지금 이제 국정원 개혁 말씀하시는 건데 비서실장에게
예, 예.
비서실 얘기를 하셔야 됩니다.
아니, 그런 인사를 하셨기 때문에 비서실장이 그런 부분에 대해서 대통령의 뜻을 전달을 할 수 있는 노력을 해야 되고, 또 한편으로 거꾸로 그런 여론에 대해서 대통령한테 분명하게 전달할 수 있는 역할을 해주지 않으면 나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주문을 예. 예. 네.
어떻게 하겠습니까?
여론을 과감 없이 전달하는 창구가 됐으면 좋겠다. 이런 기대시네요.
그렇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그거는 굉장히 중요한 기능입니다.